안녕하세요, 겸스타입니다. 오늘은 투사의 스킬 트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뭐, 스킬 트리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 아시는데 이제 신규 유저분들은 되게 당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음, 쟁하는 투사에 대해서 스킬 트리, 사냥도 가능하고 쟁도 가능한 투사의 스킬 트리에 대해서 신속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저는 레벨이 칠십일인 상태고요. 스킬 포인트는 버프 스킬은 육십 개, 육십 개는 고정이고 여기 패시브 스킬은 육십칠 개가 있고요, 지금 현재. 그리고 이제 공격 스킬은 오십, 칠십 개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면은 이제 제일 중요한 공격 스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투사는 일단 속도가, 속도 스킬로만 가셔야 합니다. 위력 스킬은 가셔봐야 너무 느리고 답답해서 사용하시기 힘들 거고요. 추천드리는 건 속도 트리를 추-, 추천드리고요. 일단 이제 트리플 블로우라는 스킬을 열 개를 찍습니다, 먼저. 그 다음에 이제 연결되는 불도저 스킬 스무 개, 그 다음에 이제 와일드 초퍼 스무 개를 찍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초보자분들은 일단 달리기를 하나를 먼저 찍어주세요. 그리고 트리플 블로우를 열 개를 찍고 불도저를 열 개를 찍고 와일드 초퍼를 스무 개를 찍은 다음에 그리고 불도저 스킬을 스무 개를 찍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쟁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처럼 이제 달리기 속도를, 달리기를 만땅을 해야 최대한 죽지 않고 살아서 나오는, 살아서 나오기도 하고 도망가는 이제 사람들을 잡을 수도 있는 그런 능력자가 되십니다. 일단은 공격 스킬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스킬은 저는 이제 광역 쪽으로 트리를 탈 생각인데 아직 스킬 포인트의 분배에 대해서는 아직 모자르기 때문에 지금 칠십일까지는 이렇게 키워왔습니다. 저는 뭐 스초한 적은 없고요. 이렇게 지금 키워왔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특수 스킬은 여기 쟁을 하는 스킬인데, 여기서 투사가 제일 배워야 할 스킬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여기 Inhalation이라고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잘못 찍었는데 그 다음 이제 이 순위가 Even More Impact. 이건 이제 스턴 방어의 하락을 주는 건데, 이제 뭐 보통 전, 전사나 투사나 궁수나 기술자 이런 분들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스턴 방어라는 게 있죠. 그럼 제가 지금 스턴 방어가 백이십오 점인데 여기에 Even More Impact라는 걸 맞으면 스턴 방어가 오십이 하락이 돼요. 그러면은 백이십오에서 오십을 빼면 칠십오 점이 되겠죠. 어, 그만큼 이제 스턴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 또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이제 Inhalation이라는 건 뭐냐, 이제 상대가 멀리 떨어져 있는 상대를 땡기는 스킬입니다. 음, 멀리 있는 상대를 땡기면은 우리 편 쪽으로 오게 되고 무방비 상태에서 죽게 되겠죠. 음, 그리고 이제 여기 Reflection이라는 스킬, 저는 이거 배웠는데 <laughs> 한번 써보고 싶어서 배웠는데, 이거는 이제 원거리용, 원거리 캐릭터들이 이제 사거리를 감소시키는 스킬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맞았을 때는 이제 적의 사거리가 줄어들어서 만약에 팔 미터에서 활을 땡겼다 그러면 이걸 맞으면 한 육 미터 막 이렇게 줄어 거리 감소가 되는 이런 스킬이거든요. 이거는 뭐 열한 개밖에 안 찍어서 지금 거리 강도가 칠, 공격 거리 감소, 어, 뭐 시간 팔 초 뭐 이렇게밖에 안 돼서 크게 도움은 안 되는 스킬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음, 지, 지금 특수는 쟁용이라 찍어야 될 게 Inhalation, 그 다음에 이제 Even More Impact 이거를 찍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제일 말이 많은 버프. 버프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일, 일 번으로 이제 투사는 Groggy Drive. 이거를 찍으면 스턴 공격 상승, 상승 퍼센티지를 올려주는 스킬이에요. 그럼 만약에 마스터를 하면 이십오 퍼센트 오르는 거죠. 스턴 공격, 공격력이. 그러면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아이언 스킨. 이것도 마스터 해주시고요. 그 다음이 이제 Concentration인데 이거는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스킬이에요. 이게 없으면 사냥하시는데 굉장히 답답하실 거고 없으면 안 되는 스킬이에요. 근데 이 세 개가 다 중요한데 사냥을 하실 거면은 이제 공속 먼저 올려주시고 그 다음이 아이언 스킨, 그 다음이 Groggy Drive 순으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쟁을 하신다 이러면은 여기 Concentration에서 다섯 개를 빼서 체인 리액션 다섯 개를 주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카운터 방어 상승이 있기 때문에 카운터를 맞으면 이제 여기 아이언 스킨이 벗겨지는 현상을 초래하기 때문에 여기 이거를 찍어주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여기 둠스피릿은 안 찍어주셔도 됩니다. 투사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패시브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Gauntlet Mastery 마스터, 이거를 제일 먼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이 뭐 사람마다 우선순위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부스트 헬스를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물리방어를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렙 사냥터로 올라갈수록 몬스터들의 미스가 많이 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격 성공률을 올려준 이제 미스트 비전을 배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만약에 본인이 요정을 실키를 찾았다면 뭐 전공을 찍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은 투사들이 찍어야 할 패시브는 Gauntlet Mastery, Boost Health, 그리고 Defense Aura, Mist Vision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은. 음, 제가 여기 스킬에 말씀드리는 거는 음, 무조건 정답은 아니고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이렇게 찍으시면은 크게 스트레스 받을 것 같진 않아요. 여기 특수 스킬은 이거 Inhalation을 추천을 드립니다.